안녕하세요. 브이채널입니다. 김동현 가수님이 고향 친구에게 충고를 받았다고 하는데요. 이솔로몬인 가수님이랑 다니면 좋을 게 하나도 없다. 김희석이랑 다녀라. 찐친의 레알 현실 충고 다 같이 보겠습니다.
저 부산 고향 친구인데 전화 와가지고 니 솔로몬 형이랑 친하나? 어, 친하게 지내는데 왜? 이러니까 솔로몬 형이랑 같이 다녀서 좋을 게 없대요. 왜? 이러니까. 아, 아, 왜? 이러니까. 아, 아, 아 맞나? 이러면서. 아니 그냥 뭔가 그냥 친한가 싶어서. 그러니까 왜? 이러니까 계속 같이 다니길래 이러면서. 그 형은 키도 크고 비율도 좋고 계속 네가 옆에 붙어 있어갖고 손해볼 일밖에 없대요. 니는 김희석이랑 다녀라고.
친구가 진짜 현실적이다.
김희석이랑 다녀라고.
뭔데 이거?
김희석이랑 다녀라고.